제가 살기 위해서.
오! 야, 두 대씩 맞아?
어.
우와! 이거 내려찍기 한 거 아니야 이거?
아!
뛰어. 안돼. 뛰어.
나 혀 잘릴 뻔했어. 지가 뭐 하는지도 모르고 있구나 안에서.
와! 우와, 이거 진짜 아프겠다.
어, 휘었습니다.
좋습니다.
이거는 좀 머리 그 충격을 흡수하기 위해 좀 이렇게 뭉쳐주시고.
뭐야?
와, 너무 아파. 이거 머리 뽑힌 것 같은데? 주세요. 안경 벗으세요.
야, 이거 야, 이거 왜 이렇게 아파?
많이 맞았어요. 지금 이렇게 됐으니까. 진짜 많이 맞았어요.
덩치가.
진짜 많이 맞았어요. 네, 알겠습니다.
와, 진짜 아프다.
야, 이거는
아니, 똑같은 데만 두 대 때리니까 개 아파.
아니, 나왔습니다.
야, 이거는 후려갈기네.
야! 아! 아우. 오! 이쪽 때려주면 안 돼?
알겠어, 알겠어. 나만 이거.
동아, 사랑하는 거 알지?
알지, 임마.
알지? 아, 왜 두 손 잡아?
왜?
아, 한 손만 잡아. 와!
Come on!
와, 이거 죽겠다. 와, 이거 죽겠는데?
어, 이거 때문에 가만히 있으세요.
에이, 뭐야, 뭐야.
부서졌는데?
두 손으로 해, 두 손.
야, 야, 동아랑 똑같은 데 때렸어.
부서졌어요.
씨.